자, 우리 엔캠 보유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유프로입니다. 자, 2월 13일 금요일, 이제 오늘로써 2월 2주차도 마감이 됩니다. 이제 내일부터 명절 연휴 기간이 또 이제 시작이 되게 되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번 주차 같은 경우는 이제 연휴 기간 전에 현금화 수요에 대한 물량들도 조금 많이 있었을 것이고, 그리고 또 내일부터 쭉 오랜 기간을 또 쉬다 보니까 뭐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쉬지만 미국장은 쉬지를 않죠. 그러니까 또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리스크를 조금 피하고자 하는 심리들도 많이 또 반영이 되게 되고, 그러니까 시장 자체가 뭐 전반적으로 좀 이제 좋은 분위기일 수는 없었겠다라는 예상 정도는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뭐 코스피 종합지수, 코스닥 종합지수 지금 아직 현재 뭐 장중 시각이기는 한데 뭐 예상대로 뭐 상승하는 종목 수가 많이 없죠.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오늘 뭐 해봤자 뭐 오늘 또 삼성전자예요. 여러분들 삼성전자가 지금 시가총액이 1000조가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1000조가 얼마 전에 넘었기 때문에 뭐 1% 막 요만큼 이렇게 올라가 버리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뭐 벌써 한 10조예요. 1%만 올라간다 치더라도 여기 보시면은 지금 1000조가 넘었죠. 그러니까 이게 너무 자금이 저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뭐 삼성전자 오르는 거를 뭐 탓을 하려는 거 자체는 아니지만 뭐 우리도 좀 올라가 줄 법한 것들이 있다 하더라도 약간 이쪽에서 좀 유동성이 좀 빠져나와줘야만 하는 뭐 그런 시장에 대한 논리가 여러 가지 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엔캠 보유자분들이 이번 2월 달 동안에 뭐 조금 속상하실 수는 있는데 그래도 뭐 오늘 지금 이거 영상 내용 들어보시면 뭐 어느 정도 기간만 좀 거치고 나면은 좀 다시 좀 turnaround를 좀 하겠다 뭐 이런 내용들이 아마 좀 이해가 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러니까 뭐 바로 이제 구독부터 먼저 눌러달라고 말씀을 안 드릴 테니까 들어보시고 내용이 좀 납득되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이따가 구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일단 제가 이제 시작부터 좀 제가 이제 부탁 아닌 부탁을 좀 하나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지금 이 단기 이평선 있죠, 여러분들. 이 뭐 20일선 이런 거 있죠. 막 5일선. 이게 얼마 전에 여기 딱 여기 이 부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날이 지난 2월 6일 금요일이에요. 그러니까 2월 6일 금요일 날 코스닥 지수 자체가 빠졌던 날이 2월 6일 금요일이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죠. 그러니까 이날 기준으로 여기 21선을 딱 터치를 하고 이렇게 올라왔다 보니까 지금 엔캠 보유자분들이 아 21선 뚫렸다라고 해가지고 또 실망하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이거 21선이 지금 진짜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차트에다가 제가 부탁드린다는 게 뭐냐면 차트에다가 이런 단기 이평선 이런 거 보지 마세요, 여러분들. 제가 이게 초록색 선이나 빨간색 선 같은 경우는 120일, 224일, 그러니까 장기 이평선이기 때문에 그냥 틀어만 놓는 거지 지금은 특히나 차트에 줄 긋는 게 큰 의미가 없습니다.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제가 영상 시작하면서 이제 이번 주차도 마감됐다고 했죠. 그러니까 잠깐 주봉을 좀 보시면 알아요, 여러분들. 지금 주봉 보시게 되면 위에 있는 여기 차트가 이게 쭉 엔캠 차트예요. 그리고 밑에 보시는 게 이제 코덱스 코스닥 150 ETF 차트고요. 바로 밑에는 코스닥 지수 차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느낌이 오실 거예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 ETF 코스닥 150 차트랑 엔캠이 동일하지 않아요. 뭐 여기 같은 경우도 코스닥 지수죠. 그러니까 동일하지 않은데 여기 보이세요, 여러분들? 여기 이 구간?
이 구간이 지금 정확하게 코스닥 지수, 코스닥 150 ETF, 엔캠 이게 지금 딱 똑같이 가요. 이게 지금 뭐를 뜻하고 있는 거냐면 여러분들 엔캠 개별적으로 뭐 전환 사채가 어떻게 됐고 막 뭐 최근에 뭐 공장 가동률 관련된 보도도 한번 있었죠. 제가 좀 이제 많이 깊게 좀 다뤄드렸었는데 뭐 그런 악재 그런 내용들 그게 지금 의미가 없다고요. 지수랑 어차피 지금 같이 움직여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코스닥 150 여기 이렇게 엔캠 똑같이 움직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일봉으로 제가 막 이제 보여드리면서 어디가 뭐 지금 뭐 지지를 받고 있고요. 어디가 저항이고 뭐 이런 얘기도 뭐 사실 지금 큰 의미가 없는 게 어차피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주봉상으로 벌써 4주차로 지금 똑같이 같이 지수랑 같이 흘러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뜻하고 있는 바가 뭐가 있냐면 제가 눈으로 직접 보여드릴 게 하나 있는데 이 엔캠 이 보유하고 있는 최대 주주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오정강이잖아요. 그럼 2대 주주가 여러분들 누군지 아세요? 2대 주주? 2대 주주가 삼성자산운용입니다. 이 지금 보시면 오정강이 14% 보유하고 있으니까 가장 최대 주주가 맞잖아요. 잘 알고 계시는 거죠. 근데 보시는 거죠. 삼성자산운용 이번에 7%까지 올렸어요. 보유 주식수를. 근데 삼성자산운용이 엔캠을 그냥 단순히 순매수를 때려가지고 지금 2대 주주까지 올라온 게 아닙니다. 이 삼성자산운용이 여러분들 뭐예요? 삼성자산운용이 방금 전에 제가 보여드렸었던 것처럼 코덱스 코스닥 150, 이 코덱스가 삼성자산운용 거죠. 코스닥 150 ETF에 포함되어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종목들이 있는데 여기 밑에 보시면 구성 종목들이 있어요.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도 여기 엔캠이 있거든요. 근데 엔캠이 이 계약수가 많지 않아요. 주식 계약수 보면 엔캠이 여기 78조 여기 포함이 돼 있죠. 근데 이게 많지 않은데 방금 전에 제가 차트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어차피 주봉상으로 놓고 보면 대충 티가 나는 게 ETF 자금들이 들어오면서 엔캠도 지난 1월 마감하면서 쭉 끌어올렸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빠지고 있는 것도 ETF 자금 빠지면서 같이 빠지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지금 엔캠을 개별적으로 트레이딩하는 문제 때문에 여기가 온 게 아닌데 왜 21선 이야기하고 있고 전환사채 얘기하고 있고 왜 그런 얘기를 왜 하냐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게 필요가 없고 가동률 요런 얘기도 제가 필요 없다고 말씀을 또 많이 들었었던 게 이게 개별적인 이슈가 그게 의미가 없는 게 가동률 낮은 걸 누가 몰랐냐고 뭐 이때도 알고 있었고 뭐 이때도 알고 있었는데 CATL 계약했다고 하니까 또 바로 올라가 버리잖아요. 그러다 이제 공매도 물량 쌓이면서 다 주저앉아 버렸던 건데. 그러니까 지금 어차피 이게 시장 자체로 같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뭔가 호재와 악재를 구분하실 때도 아 뭐 전환사채가 어쨌고 요런 거를 보시고 있는 것보다 물론 중요한 내용이기는 하지만 시장에서 어떤 이야기가 나오는지를 조금 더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2월 13일 금요일 이제 연휴 시작하기 전에 오늘 아침에도 이런 보도가 나왔는데 뭐 아직 배고프다고 뭐 대통령이 아직도 배고파하는 것 같다고 코스닥 상승 분석 대책 지시했다고 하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뭐 정부 정책상에서 코스피는 뭐 5천까지 찍었으니까 뭐 사실상 뭐 달성했다 뭐 이런 얘기까지도 왔죠. 근데 아직까지도 대통령이 좀 배고프신 모양 뭐 이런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코스피 올라간 건 좋아. 코스피 5,000포인트 올라간 건 좋은데 코스닥은 왜 코스피에 안 올라가냐. 그 이유가 뭔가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가지고 뭐 분석도 하고 대책도 좀 내라. 이런 얘기를 하면 코스닥 자체를 올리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엔켐 같은 경우도 일단은 호재일 수밖에 없는 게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보여드리지만 어차피 코스닥 지수랑 최근 들어서 같이 움직이기 시작을 했으니까 원래는 같이 안 움직였어요. 원래는 아니었는데 이제부터는 지수를 추종하겠다라는 게 어느 정도 작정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보면 된다. 그러니까 얼마 전에 이제 그런 이야기들도 한번 말씀을 좀 드렸었죠. 코스닥 투자 비중 이거 연기금이 10%까지 늘린다라고 하는 건데 원래 기존에 2, 3%밖에 안 됐었거든요. 근데 이게 뭐 찌라시에 의하면은 11%까지도 올린다고 하는데 이게 엄청 호재가 맞아요. 이렇게 되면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차피 삼성자산운용에서 지금 제일 많이 갖고 있는 게 뭐 엔켐이고 그렇게 되면은 얘네들이 지금 이만큼까지 보유하고 있는 게 지금 뭐 난리치고 있고 최근에 엔캠 공시 보시면 아시죠? 삼성자산운용에서 지금 계속해서 이제 엔캠 뭐 ETF 자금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것들이 공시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너무 많이 말씀을 드려가지고 제가 최대한 생략을 하고 말씀드리지만 이쯤 오게 되면 이제 엔캠 보유자분들도 슬슬 느낌이 와야죠. 아, 지금 당장 오늘도 5%대나 빠지고 있고 주 마감하면서 이제 연휴 시작인데 아 뭔가 이렇게 힘이 빠지고 있으면은 이게 여기서 겁이 나가지고 뭐 손절을 하시고 이게 의미가 없어요. 어느 정도 구간 찍고 나면 어차피 코스닥 올라오면서 같이 올라오는 거니까 그 가격대에다가 비중을 추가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그거를 여러분들 좀 같이 해요. 여러분들 제가 단적인 예로 좀 뭐를 좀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지난 1월 23일 그때가 여기였거든요. 제가 이거를 엔캠 보유자분들한테는 제가 아마 이제 이번 연휴 기간 동안에 좀 집계해가지고 이제 개장 이제 목요일날 개장하잖아요. 그때 좀 한꺼번에 좀 같이 좀 진행을 할 것 같은데 1월 23일 기준으로 이제 오전 9시 개장하기 전이죠. 이때 당시에 좀 지금 건네실 필요 없다. 이제 막 시작이라고. 이게 제가 코스닥 150 중에 엔캠 공매도 비중이 조금 높았었어요, 당시에. 그래서 65,000원 부근에 비중 좀 강하게 해가지고 1차 매수라고 해가지고 이때 당시에 여기 65,000원이 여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이 구간이죠. 이때부터 코스닥이 같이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그때 같이 좀 보고 있었단 말이죠. 이게 쭉 올라왔었는데 제가 이러고 있다가 이제 1월 23일 이후에 1월 30일 같은 경우도 좀 이제 선제적으로 대응 정도는 조금 해놓자 뭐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게 되면서 여기 밑에 보시게 되면 1월 30일이죠. 제가 장중에 보냈었는데 95,000원 이상까지 슈팅으로 좀 올라오게 되면 이거는 조금 덜어놓자라고 해가지고 1월 30일 날에 여러분들 그날 윗꼬리를 좀 세게 달았었거든요. 여기까지. 근데 제가 이제 이탈하자고 말씀을 드렸던 위치는 1월 30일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갔다가 여기서 일단 보유 물량만 여러분 요런 식으로 잠깐만 좀 조정을 해 놓으시면 내 평균 단가가 막 여기 있고 여기 있고 막 여기 있어도 이게 여기서 비중 조절이 엄청 세게 돼요. 왜냐면 지금 이제 하락분이 조금 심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기 때문에 이런 게 또 가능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뒤에 어느 구간에서 좀 다시 좀 담아야 되고 어느 구간에서 조금 덜어놔야 되고 이런 것들을 좀 적극적으로 좀 많이 할 예정이라 가지고 제가 이제 채널에서 엔캠을 엄청 적극적으로 다루고 있거든요. 지금 여기 뭐 엔캠 뭐 제가 지난주에도 계속 얘기하고 있고 뭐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지만 엔캠 이런 얘기 많이 드린단 말이에요. 삼성 뭐 이것도 제가 강조를 좀 똑같은 강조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좀 생략을 많이 하고 말씀을 좀 드리지만 이런 것들도 좀 이제 진행을 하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엔켐 보유자분들이 이제 명절 연휴가 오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연휴 기간 중이라거나 아니면 뭐 오늘 당일 중에 이제 영상을 좀 시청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면은 이번에 요거 집계를 제가 마지막으로 좀 무료로 해놓겠습니다. 지금 설 연휴 기간 동안에만 좀 무료로 하려고 하는 게 제가 여러분들 이런 얘기까지 안 드렸는데 이번에 구독자가 2만 명이 넘었어요. 그러니까 이번까지만 이거 돈 안 받고 무료로 좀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도 좀 드리고, 그리고 이제 엔캠도 엔캠인데 이게 지금 요즘처럼 또 시장이 너무 좋으면 또 먹어야 될 게 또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놓치지 마시고 좀 가져가셔야 될 것들도 사실 말씀을 좀 드려요. 그러니까 지난 1월 여기 이런 것들도 지난 1월 26일이었죠. 그때 당시 LNC바이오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오늘 기준으로도 여전히 잘 갑니다. 지금 1월 26일 기준으로 역시 개장하기 전이죠. 아침 9시에 좀 미리 보내드렸었는데 LNC바이오 62,000원 아래까지 좀 매수해보자. 이게 지금 중국인들 오게 되면 또 화장품 이런 애들이 좀 좋아요. 그래서 좀 미리 대비를 해야 되는 구간이 지난 1월밖에 없었는데 딱 고개 들어 올리자마자 바로 들어갔었죠. LNC바이오 62,000원. 그러니까 LNC바이오 이런 것들도 말씀드리고 나서 지금 여전히 뭐 수익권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거 사라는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해야 될 게 지금 너무 많은 시장이에요. 근데 이런 상황일수록 아, 엔캠 개별적인 호재, 이런 호재 나왔는데 왜 안 가지? 왜 뭐 때문에 뭐가 문제지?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니까 뭐 어차피 뭐 지수랑 같이 움직이고 있는데 뭐 그런 얘기가 뭐가 중요해? 현실적인 이야기, 아, 백나라고 이거 종목 알려드려서 좀 돈 공짜로 그냥 가져가셔라 이런 말씀도 좀 드리고 이렇게 해도 뭐 엔캠 보유자분이 고집을 부리면 뭐 저도 뭐 어쩔 수가 없는 거니까, 그렇죠? 근데 이번 연휴 기간 동안에는 그래도 좀 무료로 좀 집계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 부분이니까 이번에는 좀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댓글창에 링크 두 개 만들어 놨으니까요. 둘 중에 하나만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두 개 다 하면은 중복 집계가 돼가지고 이게 안 나가요. 그래서 네이버폼 링크 혹은 문자 전송 링크 두 개 중에 하나만 하시면 될 것 같고, 네이버폼 링크 들어가시면 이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저희 채널 구독 누르셨나요? 네, 구독자입니다. 요거 체크하면 끝이고요. 밑에다가는 엔캠 뭐 영상 잘 봤어요. 다 상관없습니다. 뭐 엔캠 화이팅 뭐 다 상관없는데 엔캠이라고 두 글자는 써 있어야지 제가 시청하신 영상 종목명이 엔캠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거까지만 해주시면 끝일 것 같습니다. 뭐 해주시거나 아니면은 요거 귀찮으시면은 뭐 요거 클릭하면 자동으로 저한테 문자 발송이 됩니다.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하시면 무료로 다 참여 가능하실 거라는 거 정도까지만 오늘 말씀드리면서 영상은 이렇게 좀 짧게 물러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엔캠 보유자분들 굉장히 힘든 구간이고 뭐 지금 또 공통적으로 요거 초록색 선, 요거 121선이거든요. 이제 제가 맞춰볼까요? 여러분들 다 요거 보고 계실 거예요. 다 요거 보고 이따 수급창 딱 틀어가지고 이제 아 뭐 최근에 외국인 뭐 팔았고, 아 금투 좀 나갔고, 아 연기금이 최근에 좀 저조하고, 비슷한 이야기들을 아마 하고 계실 텐데 이런 얘기는 제가 일부러 생략을 하고 있지만 이런 진심이 여러분들께 닿을지 모르겠습니다. 예, 늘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요.
좀 진심을 알아봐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혹시 아직까지도 영상 끄지 않고 시청하고 계신 분들 계시면 지금이라도 부탁 한번 드려봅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이런 거 좀 이제 눌러주시면서 좀 힘을 <laughs> 실어주시면 감사드리겠다라는 말씀드리면서 물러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좋은 컨텐츠 준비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